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렇게 교회에 나와 예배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움과 거룩함을 나타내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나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내가 남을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회개를 하지 못함으로 이러한 하나님의 의로움과 거룩함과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나타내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아버지여, 용서는 나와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나의 관계적인 문제임을 내가 이제 깨닫습니다. 아버지, 원수에 대한 그 통치권과 그 주권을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 이양하기 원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용서를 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이양권을 드릴 때 또 우리의